플라야델카르멘에 보석 같은 섬이 있어요. 코스멜이라고 하는데 진짜 바다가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자, 알고 가도 너무 예쁜 곳이라 오늘 그곳에 가가지고 스노클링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Take me where you go when the sun goes down, like a lightning bolt. We won't make a sound out in the dark when no
지금 코스멜 돌아다니고 있는데 야생 <laughs> 이렇게 까만 애를 본 적이 없어. 아시안 내가 본 아시아 중에 제일 까매. 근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laughs> 카메라를 들고 다닐 시간이 없어. 이게 문제야. 여기 봐, 멕시코에서 살 수 있는 멕시코 딱 특징하면 해골 이런 것들이거든요.
<laughs>
해골, 재규어, 뭐 아즈텍, 마야. 진짜 문화는 엄청난 것 같아요, 진짜.
Gracias. Gracias.
Gracias.
얘네들은 확실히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대. 그 일에 대한 만족도도 은근히 좀 높고, 그리고 확실히 그 막 안 산다고 막 화내거나 기분 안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냥 안 사면 그냥 잘 가 이런 그런 게 좀 좋아. 뭔지 알지?
멕시코가 <laughs> OECD 국가 중 1위.
Hablo español también. OECD 뭐가
근무 시간이 가장 많은.
아, 근데 근무 시간 많아도 뭔가 여유가 있어 확실히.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그치. 진짜 예쁜 거 엄청 많아요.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는데 저는 안 사. 합리적이지만 안 사. 난 재규어 소리 나는 피리 발견할 때까지 안 살 거야.
와, 왜 이렇게 못해?
You have to make it like this. Like if you were going to speed on it.
아, 못하네.
<laughs>
오케이, can I try this? 나 해봐도 돼, 형 저거 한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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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ry that one. That one is better.
How?
Like that.
입으로 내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못 사겠다.
<laughs> 아, sorry. 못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되네.
오.
아.
Oh, proud of Mexican. Proud of Mexican. <laughs>
Sorry.
¿Ese es bueno?
네.
꼭지스는 나올 수 없으니 얼굴로 해야겠다.
혹시 나도 돼. 괜찮아.
35달러에 오퍼했던 거 10달러로 깎는데도 뭔가 기분이 찝찝한.
10달러로 깎았지만 찝찝한. 이거 너무 개목걸이 같지 않아? 이렇게 너무 줄이면은?
<laughs> 주인 누구야? 주인.
월월월월.
<laughs>
<laughs> 오케이. Nice.
네, 저는 지금 플라야델카르멘 옆에 있는 코수멜이라는 섬에 와 있습니다. 3년 전에 왔던 섬인데 그때도 실수를 했고 요번에도 똑같은 실수를 했어요. 제가 그 전에도 당일치기로 여행을 하고 요번에도 당일치기로 여행을 했는데, 보통 여기서 오토바이도 빌려서 섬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 서핑을 하거나 아니면은 해수욕장에서 편히 쉰다고 하는데, 이미 여행 일정이 다 정해진 상태라서 여기 더 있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틀에서 3일 정도 있는 거 추천드려요. 너무 평화롭고 조금 덜 상업화된 곳? 덜 상업화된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코수멜 섬 마무리하고 이제 돌아가야 돼요. 한번 와봤던 곳을 또 오니까 정말 뇌리에서 아예 지워지지 않을 만큼 강한 인상을 남긴 것 같아요. 다음 지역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3년 전에 걸었던 플라야델카르멘 길이에요. 제가 엄청 진짜 오고 싶었던 곳인데 진짜 기억이 다 나요. 이렇게 선명했던 길이 없던 것 같아. 너무 행복해. 내가 멕시코시티에서 타코에 대한 너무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멕시코 오기 전부터 타코 타코 기대를 했는데 아니야. 중식 먹어야 돼, 중식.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 한 한국 돈으로 4,500원, 4,800원? 아니 어제 타코 하나 먹었는데 타코 두 개 가격이 이 정도라 이 정도면 이거 그냥 사 먹지.
그냥 mix.
진짜 거의 국밥 수준이에요. <laughs>
너무 맛있어.
먹어야겠다.
어떤가요, 맛이?
설명할 수 없어.